아, 여보시오. 촛불시민 양반, 어? 자네 그 뱃노래 아시오? 뱃노래 알아요, 뱃노래? 아, 뱃노래 알아?
알아요.
아이고, 내가 봤을 때는 일단 정신이 없어, 지금. <laughs> 자, 저 뱃노래 알아요? 뱃노래 알면은 동그라미, 모르면 X. 아, 그래, 나도 사랑해요. 나도 사랑해. 자, 내가 봤을 때는 모르는 것 같으니까 내가 한번 가르쳐주는 시간 한번 가져볼게요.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뱃노래를 배워보자고요. 자, 자막 띄워주쇼. 그렇지. 자, 나가 여러 코럼 하면 우리가 부르는 거고, 여러 코럼 하면 그 짝이 부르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 코럼 하면 다 같이 부르는 거. 알겠죠? 예, 알겠으면 한번 흔들어봐요. 그렇지, 그래, 그래. 자, 좋아, 좋아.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으이! 어기야디야.
윤석열 퇴진.
어기야디야.
김건희 특검.
윤석열 퇴진.
김건희 특검.
자, 잘하고 있어요. 자, 잘하고 있어. 자, 이거 다 같이. 다 같이 부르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다 같이 불러주시면 돼요. 그렇죠. 자. 어이야, 어이야디야.
어이야디야.
자, 여기까지. 자, 자, 자. 여기까지만 배우고 이제 뒷부분이 더 있는데 그거는 그냥 각자의 어떤 그 영혼에 맡겨보아요. 각자의 필대로 그냥 막 부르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부터 진짜로 자, 반주에 맞춰서 신명나게 놀아보자고. 어이! 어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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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건희 특검.
윤석열 특검. 아이고, 좋다. 잘한다. 잘한다.
한 손으로 꺼져.
어이야디야.
어이야디야.
잘한다.
어이야디야.
어이구, 잘한다.
어이야디야. 어이야디야.
잘한다. 어이구, 좋다. 아이고, 자, 한손.
여기가 어디냐?
어 땅이
조선 땅이여 우리 땅이여
박수! 좋다! 어메! 함성! 함성, 함성! 어기 이 여을 자, 자, 이 기세를 몰아서 우리 촛불의 파도를 한번 타봅시다. 앞에서부터 뒤까지 촛불의 파도 시작! 함성! 소리 질러! 아따, 좋습니다.